환급금, 소득 제한 없이 전 국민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칠월 십삼일까지 환급금을 신청한 사람을 대상으로 로봇 청소기나 고급 드라이기, 스마트워치 등 경품도 지급하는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도 매우 간단하고 신청 자격도 따로 없다고 볼 수 있어서 내용 끝까지 확인해 주시고 다양한 혜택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요즘 전기요금 걱정되시죠? 특히 여름엔 에어컨, 냉장고, 선풍기까지 하루 종일 돌아가다 보면 전기요금 고지서를 보고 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전기요금 아끼고 환급받고 경품까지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오늘은 한전에서 운영하는 고효율 가전제품 구매 지원 제도와 전기 줄이면 현금처럼 돌려주는 에너지 캐시백 제도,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여름철 가입 이벤트까지 전부 소개해드릴게요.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로봇 청소기나 다이슨 헤어드라이기, 스마트워치 등 다양한 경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이벤트 소식부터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여름 에너지 캐시백 제도에 가입만 해도 추첨을 통해 푸짐한 경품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에요. 올해 칠월 십삼일까지 주택용 에너지 캐시백에 가입한 사람이라면 참여할 수 있는데요. 경품은 참여 대상자 중 무작위 추첨을 통해 이백 명을 선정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 두 개, 제습기 다섯 개, 다이슨 헤어드라이기 여덟 개, 스마트워치 열다섯 개, 치킨 기프티콘 백칠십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청은 큐알코드로 접속하셔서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칠월 말에 가입 시 입력했던 휴대번호로 개별 안내되며 경품 수령 관련 제세 공과금 이십이 퍼센트는 한전에서 부담해 드릴 예정입니다. 에너지 캐시백으로 환급금도 챙겨가시고 이벤트 참여로 경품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에너지 캐시백을 아직 신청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지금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에너지 캐시백은 전 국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환급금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 작년보다 전기요금을 줄이면 절약한 만큼 포인트로 돌려주는 제도예요. 캐시백 지원금은 이런 방식으로 지급됩니다. 직전 이 개년 동월 평균 대비 삼 퍼센트 이상 절감할 경우 절감률 구간별로 일 킬로와트시당 삼십에서 사백 원 지급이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지난 이 개년 동안 평균 삼백삼십이 케이더블유에이치를 사용하던 사람이라며 이십이 퍼센트를 절감한 경우 칠천사백 원을 환급받을 수 있죠. 절감한 금액도 약 이만 원 정도 되니까 이번 달에 이만 칠천 원 정도의 혜택을 받게 된 셈이겠네요.
신청 자격은 전년 같은 기간 대비 전기 사용량을 비교할 수 있는 분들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에너지 캐시백에 참여 대상 자격은 주택용 전기를 사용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지만 전기요금을 관리비에 포함하여 납부하는 아파트 중 사용 전력량 정보가 미제출된 사람, 신규 전기 사용 등으로 직전 일 개년 동월분 사용 전력량 정보가 없는 사람, 한전이 시행하는 타 에너지 절약 프로그램에 참여 중인 경우 참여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에너지 캐시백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을 하시면 되며 잘 모르겠다 하시면 한전 고객센터 백이십삼 호로 문의하시면 신경 방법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이용이 어려운 분들은 신분증을 지참하시고 전국 한전사업소로 직접 방문하여 신청하셔도 됩니다. 에너지 캐시백은 참여자 입장에서는 그냥 전기 아끼는 것만으로도 돈처럼 쓸 수 있는 환급금이 지급되면서 그야말로 전기요금 절약부터 보상까지 일석이조 효과가 있는 복지제도입니다. 추가로 수급자 계층이라면 가전제품 구매 비용을 환급해주는 한전의 복지제도가 하나 더 이용할 수 있는데요. 다음으로 소개할 제도는 고효율 가전제품 구매 지원 사업입니다. 고효율 가전제품 구매 지원 사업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가정 등 에너지 취약계층이 고효율 가전제품을 구매할 경우 구매 비용 일부를 환급해주는 제도입니다. 복잡한 내용 말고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에너지 소비 효율이 높은 등급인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밥솥, 청소기 등 고효율 가전을 구매한 경우 구매 비용의 일부를 환급해주는 환급금 제도입니다. 환급금은 가구당 최대 삼십만 원 한도로 지원받을 수 있으며 취약계층 유형에 따라 제품 가격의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환급되는데요. 계층 유형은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으며 다자녀, 대가족 출산 가구는 구매 비용의 십오 퍼센트, 장애인, 유공자, 수급자, 복지시설, 차상위 계층, 생명유지장치 이용자는 구매 비용의 삼십 퍼센트를 지원받습니다. 신청은 올해 말까지 참여할 수 있으며 올해 일월 일일 이후 구매했던 고효율 가전제품에 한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따로 소득 기준이 없기 때문에 다자녀, 가구나 출산 가구의 경우도 올해 가전제품 구매 계획이 있다면 환급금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한전에서 시행 중인 복지제도와 이벤트 소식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소득 제한 없이 신청할 수 있는 복지제도들인 만큼 주변의 내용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